지금 현재 세 개의 돌판으로 이루어진 이 동상은 거꾸로 세운 동상입니다. 하야시 곤스케라고 하는 일본 공사의 동상 받침대였던 이 돌이 거꾸로 그리고 안팎이 뒤집어진 상태로 이곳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하야시 곤스케라고 하는 사람의 동상은 원래 받침대를 포함해서 약 사 미터가 넘는 엄청나게 큰 동상이었습니다. 이 사람은 바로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을 체결하게 하는데 아주 큰 공을 세우면서 일본에서 남작이라는 작위를 받았고 칠십칠 세 생일 선물로 바로 이 동상을 받게 됩니다. 이곳 남산은 천팔백팔십오 년 이후 일본인들이 주거를 많이 하고 일본인들이 필요로 하는 관공서들이 들어오게 되면서 주로 일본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었습니다. 이곳에 천구백오 년 이후 바로 조선의 내정을 간섭하던 통감이 사는 통감관저가 자리를 하게 되는데, 그 이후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이일 어, 우리나라의 주권을 빼앗은 강제병합조약이 체결이 되면서 총독관저로 바뀌어 사용이 됩니다. 그리고 바로 이 통감관저터였고 총독관저터였던 이곳이 우리에게는 어떻게 보면 가장 아픈 역사의 공간이지만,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이곳을 더 기억하고 우리의 이야기를 더 많이 알리기 위해서 이곳에 기억의 터를 조성하게 되었습니다.